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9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유다의 아하시야가 제1년에 죽고 그의 왕위를 이어받은 아달랴가 왕의 후손들을 다 죽임으로써 다윗 왕조는 위기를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놀라운 섭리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숨겨 두셨습니다. 요아스가 7세 되었을 때 제사장 여호야다가 반역을 도모하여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아달랴를 제거합니다. 위기에서 벗어난 유다 백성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언약을 갱신했습니다. 유다의 기쁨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21절, 아달랴의 죽음과 요아스의 등극, 아달랴와 요아스, 요아스의 등극, 유다와 여호와의 언약갱신. 오늘 본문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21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호세바와
열왕기하 11장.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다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7세였더라.
여호세바와 여호야다 부부는 아달랴를 배반하고 다윗의 후손 요아스를 유다의 왕좌에 다시 앉힌 공격자, 다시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좌에 다시 앉은 공역자입니다. 여호세바, 여호사브앗은 여호람의 딸이자 아하시야의 누이로 소개됩니다. 아달랴의 딸로 나오지 않는 것으로 보아 모친은 여호람의 다른 아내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그녀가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 보호한 점, 남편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신실한 제사장인 점은 그녀 또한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임을 암시하므로 아달랴의 딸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여호야다는 요아스가 왕위에 오른 후에도 그를 신앙적으로 잘 이끌었습니다. 그는 130세에 죽었다고 나오는데 그렇다면 요아스 등극 때 100세 안팎의 나이고 아내는 30세 미만으로 계산됩니다. 따라서 이 나이는 실제 나이일 수도 있으나 장수를 상징하는 나이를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탐욕스러운 여인과 용기 있는 여인, 두 여인이 소개됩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와 요람의 딸 여호세바. 아달랴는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스스로 왕이 되어 친정체제를 이루기 위해 왕의 자손들 모두 멸절합니다. 그의 부모에 의해 유다에 퍼진 바알의 나라를 세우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세바는 그 와중에 요아스를 몰래 빼내서 침실에 숨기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6년을 숨겨 키웁니다. 한 여인의 잔혹한 권력욕이 하나님 나라를 위태롭게 했지만 다른 한 여인은 목숨을 건 헌신으로 새 시대를 잉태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 나라를 구할 수는 없어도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어집니다. 한 사람을 위한 기도를 통해 교회가 이어집니다. 두 번째는 철저한 준비와 아름다운 동역. 제사장 여호야다의 주도로 아달랴 대신 요아스를 유다의 왕으로 세우는 일이 추진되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동선까지 파악하여 준비하는지를 바라보십시오. 철통 같은 보안과 경호 속에 요아스가 왕이 됩니다. 제사장의 헌신과 시기분별, 군인들의 협력, 지혜로운 전략, 과감한 결행 등이 어우러져 꺼진 줄 알았던 다윗의 등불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한 개인의 열정적인 중요한 것이 기다림과 준비와 담대한 결행과 아름다운 동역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너뜨린 것과 세우는 것. 왕이 되고 요아스가 맨 먼저 할 일은 우상숭배지를 파괴하고 바알 제사장들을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북쪽에서 예후가 하던 일을 남쪽에서는 요아스가 합니다. 그러자 온 백성에게 즐거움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아달랴는 어떻게 되었는가? 반역이다라고 외쳤지만 먼저 하나님께 반역하고 바알 숭배를 일삼던 그녀가 반역자였습니다. 결국 말에 밟혀 죽은 어미 이세벨처럼 왕궁의 말이 달리는 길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참 희락과 샬롬의 길은 우상숭배가 아니라 우상 파괴요 말씀 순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